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음, 논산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님의 설교 영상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광야 시험을 이기시고 또 첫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 과정을 다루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뭐랄까? 삶의 시련과 믿음의 결단에 대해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을지 한번 같이 파고 들어가 보죠.
네, 이 설교가 결국에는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 하는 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피로를 넘어서는 거, 영적인 힘이죠.
아, 영적인 힘.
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어떻게 삶의 어려움을 돌파하게 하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예수님의 모범, 또 제자들의 그 즉각적인 반응, 이런 게 아주 인상 깊게 다뤄지죠.
흥미롭네요. 설교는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직후에 광야로 가셔서 어, 사십 일 금식하시면서 시험 받으신 이야기부터 시작하잖아요.
네.
첫 시험부터가 아주 그냥 본능적인 부분? 그러니까 배고픔을 떡 건드렸어요. 마귀가 돌로 떡을 만들라고 유혹하죠.
그렇죠. 바로 그 지점인데요. 이때 예수님이 딱 대응하시잖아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이 설교의 어떻게 보면 핵심 축입니다.
아하.
육체적인 어떤 생존 본능보다 하나님 말씀이라는 영적 양식이 먼저다, 이런 선언인 거죠. 설교자분도 여기서 마귀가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공격한다고 네, 짚어주시더라고요.
근데 두 번째 시험은 더 교묘했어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면서 어, 심지어 시편을 인용하기까지 해요.
맞아요. 천사들이 너를 지켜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마귀조차 성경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사실 좀 섬뜩하죠. 근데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말씀으로 딱 받아치십니다. 설교자는 이 대목에서 영적 분별력의 중요성을 아주 강조해요.
영적 분별력?
네, 단순히 말씀을 아는 걸 넘어서 그 상황 속에서 의미를 바르게 깨닫고 적용하는 능력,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마지막 시험은 뭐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보여주면서 자기한테 절하라. 아주 노골적인 유혹이었고요.
네, 권력욕, 소유욕 같은 거요. 이것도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말씀으로 단호하게 거절하시죠. 결국 보면 세 번의 시험 모두 기록된 말씀으로 이겨내신 거예요. 설교는 바로 이 점, 그러니까 삶의 유혹이나 시련 앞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딱 무장하는 것. 이게 신앙의 기본이다. 이렇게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 강력한 시험을 이겨내시고 나서야 비로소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제자들을 부르시는군요.
네, 맞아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다 어부들이었죠.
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부르시는데 그들의 반응이 정말 놀랍죠. 설교에서도 강조하듯이 그들은 배, 그물, 심지어 아버지까지 모든 걸 즉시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망설임이 전혀 없어요.
모든 걸 버리고 즉시 따랐다. 이게 사실 쉽게 와닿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설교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하던가요?
바로 가치의 문제로 설명을 해요. 설교자분이 십 원짜리랑 천 원짜리 비유를 드시거든요.
아, 비유요?
네. 천 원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십 원짜리를 보자마자 버리고 천 원짜리를 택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삶에서 어, 자기들이 가진 모든 것, 뭐 생업이나 가족관계 이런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큰 가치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즉각적으로 결단할 수 있었다는 거죠.
아, 더 가치 있는 걸 발견했기 때문에 이전의 것들을 뭐랄까 미련 없이 내려놓을 수 있었다. 이런 해석이군요.
맞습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결단이네요, 정말.
그렇죠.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을 따르는 삶, 이걸 최우선 가치로 두는 그런 믿음의 본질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소중한 걸 발견하면 나머지는 뭐 자연스럽게 부차적인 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제자들을 부르시고 나서 예수님의 사역은 본격적으로 가르침, 그리고 치유, 하나님 나라 전파 이걸로 이어지죠.
네. 설교는 예수님의 핵심 사역 세 가지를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복음 전파, 즉 가르침, 그리고 병고침, 치유죠. 마지막으로 제자 삼기. 이게 바로 오늘날 교회가 이어가야 할 본질적인 사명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교회의 존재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근데 동시에 이 사명들이 현대교회에서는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이런 자성의 목소리도 담겨 있었어요.
맞아요. 그런 비판적인 성찰이 있었죠. 특히 치유 사역이 많이 약화되고 또 복음 전파의 중심에 예수님이 아니라 뭐 다른 게 놓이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사람을 키우는 제자 양육이 부족한 현실, 이런 걸 지적하면서 좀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음.
한국교회 교인 수가 줄고 있는 그런 현상도 언급하면서 교회가 다시 이 본질적인 사명, 그러니까 말씀 선포, 능력 있는 치유, 그리고 사람을 세우는 일, 여기에 집중해야 한다. 이렇게 강하게 촉구하고 있었습니다.
이필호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마태복음 사 장에 담긴 예수님의 여정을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광야의 시험을 오직 말씀으로 이겨내신 모습, 그리고 제자들이 더 큰 가치를 발견하고 모든 걸 내려놓고 즉시 따른 그 결단, 이게 핵심이었네요.
네, 그렇죠. 결국 신앙이라는 게 삶의 여러 유혹과 어려움 앞에서 무엇을 붙잡고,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고 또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며, 즉 예수님이죠. 그리고 어떤 결단을 내리는가, 이런 문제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 예수님의 사역을 어떻게 잘 이어가야 하는지에 대한 어, 어떤 도전도 함께 던져주고 있고요.
이 내용을 들으시는 당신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봅니다. 당신의 삶에서 흔들리지 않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삶이 시험처럼 느껴질 때 당신은 어디에서 힘을 얻고 계신가요? 잠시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